사랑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로 풍성한 영, 영, 영 교회 성전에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않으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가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풍부한 소득이 없어도 세상의 욕심을 버리고 믿음의 생활 속에서 넘치도록 받은 복에 감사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칭찬해 주시옵소서. 지금 생활 어려움 가운데에도 감사함으로 더욱 신실히 노력하며 앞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복 주시옵소서. 축복 주시는 하나님, 오늘 제단 위에 성도들이 가을에 풍성한 오곡백과들로 채워 아름다운 감사 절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준비한 손길 그들 축복 주시기를 바라며 혹시 빈손으로 감사함의 기도로 오신 성도도 내년에는 그들의 부족함 아시고 그들의 곳간을 가득가득 풍요로움에 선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다니엘 영영영 목사님 축복하시고 한 해 풍족한 수확은 아니더라도 하나님 자녀들 위해 헌신하는 손길 기억하시고 성령의 말씀과 영적인 능력 가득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생활 중에 보이는 문제와 보이지 않는 문제들 사이에서 선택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물질적인 고민과 시험 속에서 고민할 때 오직 주님의 성령으로 영적인 부족 문제만을 주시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교회에서는 가난한 자와 부요 한 자의 구별이 없게 하시어 높은 자나 낮은 자의 지위가 평준화되고 오직 믿음의 깊이로 부족함을 알고 부끄러워하는 성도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거리를 더욱 좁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거룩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